대한민국에서 이천십사 년부터 출시된 연금복권 당첨자들을 인터뷰한 결과 얻은 당첨자들이 꾼 꿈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가장 많은 당첨자가 뽑은 행운의 꿈 열 가지를 모아봤습니다. 첫 번째 행운의 꿈은 조상이나 가족 꿈입니다. 역시 뭐니뭐니 해도 조상 꿈이네요. 총 십팔 분께서 꾸셨다고 합니다. 삼백오십 회 당첨자는 아내의 꿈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나오셨다고 합니다. 집으로 귀가하는 아버지 모습에서 빛이 났고 환하게 웃으셨다네요. 삼백육십칠 회 당첨자는 꿈속에서 사고로 돌아가신 여자친구의 어머니가 기분 좋게 웃으시는 것을 봤다고 합니다. 삼백칠십팔 회 당첨자는 돌아가신 할아버지께서 꿈에 나와서 밝은 표정으로 돈다발을 주시는 것을 꿨다고 합니다. 사백이십일 회 당첨자는 일주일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꿈에 나오셨다고 합니다. 사백사십사 회, 사백오십사 회 당첨자는 꿈에 돌아가신 어머니가 나오셨다네요. 그 외 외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머니, 삼촌 등등의 꿈이 있습니다. 두 번째 가장 많은 꿈은 바로 바로 대변 꿈입니다. 총 십사 분께서 꾸었는데 내용은 다양합니다. 그럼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구십삼 회 삼백오 회 당첨자는 온몸에 똥이 묻었는데 똥을 닦지 못하고 깼다. 삼백삼 회 당첨자는 굵은 똥을 바구니에 담고 꿈에서 깼다고 합니다. 똥이지만 더럽게 느껴지지 않고 기분이 좋았다. 삼백육십육 회 당첨자는 꿈속에서 누군가가 당첨자에게 똥 한 덩어리를 건네줬고 당첨자가 손으로 받았다고 합니다. 삼백구십삼 회 당첨자는 똥 더미에 발이 빠져서 잘 안 빠지는 기분 나쁜 꿈을 꿨었다고 합니다. 사백삼십칠 회 당첨자는 꿈에서 친구랑 화장실에 가서 대변을 봤는데 변기가 넘치는 꿈이었다. 꿈에서 깨고 난 뒤에 찝찝하기보다는 뭔가 기분이 좋았다고 합니다. 사백육십 회 당첨자는 변기에 앉아서 변을 보고 있는데 양이 너무 많아서 변이 넘쳤고 이 모습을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. 사백육십일 회 당첨자는 여자친구가 대신 꿈을 꿨는데 당첨자가 똥통에 빠졌고 여자친구가 당첨자를 구하려고 했지만 구할 수가 없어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다고 합니다. 칠십육 회 당첨자는 화장실 바닥 하수구에서 변이 넘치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. 세 번째 행운의 꿈은 동물 꿈입니다. 구렁이, 두꺼비, 호랑이, 돼지, 용, 잉어, 뱀, 고래, 물고기, 새, 고양이들이 나와서 가슴에 안기거나 팔을 물거나 많이 잡거나 하는 등의 행위를 한 꿈입니다. 삼백육십칠 회 당첨자는 남편이 개구리 꿈을 꿨는데 집바닥에 구멍이 크게 생겨 구멍 안에서 개구리가 위로 튀어나왔다고 합니다. 아무리 밖으로 던져도 계속 방 안으로 개구리가 들어왔다고 합니다. 삼백칠십칠 회 당첨자는 큰 호랑이가 당첨자에게 달려왔고 기분 좋게 품에 안았다고 합니다.
사백사십구 회 당첨자는 물속에 있는 수백 마리의 물고기를 한 번에 건지는 꿈을 꿨었다고 합니다. 사십칠 회 당첨자는 깨끗한 바닷물에 싱싱한 갑오징어가 많이 있어 쓸어 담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. 육십구 회 당첨자는 꿈에서 뱀이 다리를 물려고 해서 발로 걷어찼는데 계속 달려들어 손으로 뱀을 잡았다고 합니다. 세 번째 행운의 꿈은 바로 복권에 당첨되는 꿈입니다. 총 다섯 분이 꾸셨는데 복권에 당첨되는 꿈이나 숫자를 보여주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. 삼백구십오 회 당첨자는 몇 달 전에 연금복권 일 등에 당첨된 꿈을 꾼 적이 있는데 실제로 일 등이 됐다는 걸 알았을 때도 또 꿈이 아닌가 하는 착각을 해 큐알코드로도 몇 번을 더 확인했다고 합니다. 다섯 번째 행운의 꿈은 대통령이나 유명인, 연예인이 나오는 꿈입니다. 삼백이십팔 회 당첨자는 평소 연예인을 좋아하지 않는데 아이린이 꿈에 나왔고 같이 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. 삼백오십구 회 당첨자는 정확하게는 기억나지 않지만 대통령이 꿈에 나왔다고 합니다. 삼 회 연금복권 당첨자는 그의 아내 꿈에 대통령이 나왔고 악수하고 포옹을 했다고 합니다. 여섯 번째 행운의 꿈은 물과 불 꿈입니다. 일 회 당첨자는 부부가 함께 꿈을 꿨습니다. 아내는 불이 타는 꿈, 남편은 큰 건물에 불이 났고 주황색 불이 활활 타는 모습을 지켜봤다고 합니다. 십오 회 당첨자는 딸 꿈에 홍수가 나서 집에 물이 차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. 사백오십 회 당첨자는 집에 홍수가 났는데 혼자 피난을 안 가고 물고기를 엄청 많이 잡아서 아내에게 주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. 일곱 번째 행운의 꿈은 죽거나 죽이는 꿈입니다. 오 회 당첨자는 꿈에서 모르는 사람과 싸우고 죽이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. 여덟 번째 행운의 꿈은 임신이나 출산을 하는 꿈입니다. 십팔 회 당첨자는 미혼인 딸이 임신해서 사람들에게 축하받는 꿈을 꿨다고 했습니다. 기타 꿈으로는 별, 낙엽 등의 꿈이 있습니다. 삼백사십 회 당첨자는 아침에 약을 먹고 잠깐 잤는데 꿈에서 별이 몇 개가 지나갔다고 합니다. 뭔가 좋은 느낌이 들었다고 하네요. 삼백구십 회 당첨자는 노랗게 물든 낙엽이 앞에 포근하게 쌓이는 꿈을 꿨는데 무언가 좋은 꿈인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. 사백사 회 당첨자는 꿈에서 황금색 귀걸이가 보였고 손으로 잡으니 황금색 귀걸이가 보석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. 열 번째 마지막으로 행운의 꿈은 기분 좋은 느낌의 꿈입니다. 사십삼 회 당첨자는 본인이 직장에 다니면서 아주 부러워하던 사람이 꿈에 나왔다고 합니다. 그 사람이 꿈에 나올 때마다 좋은 일이 생겼고 두 번째 꿈에 연금복권에 당첨되었다고 합니다. 여기까지 행운의 꿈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기분 좋은 꿈 꾸시고 행운을 만나시길 바랍니다.